이렇게 트럼프의 성장과 과정을 보시면 생 양아치. 안녕하세요, 제이정입니다. 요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때문에 전 세계가 난리죠. 전 세계의 수장들도 난리고요. 전 세계의 뉴스가 몇 주째 트럼프의 말과 행동으로 도배를 합니다. 특히 난리와 혼돈 속에 있는 사람들은 사실은 미국의 투자자들입니다. 어찌 보면 흥할 것 같기도 하고 어찌 보면 망할 것 같기도 하고 헷갈립니다. 워런 버핏은 작년 말부터 주식 처분하면서 현금 보유량을 늘린다고 하고, 또 어떤 이는 지금보다 더 심한 인플레이션이 생길 것이므로 현찰 보유를 최소화하라고 하고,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이 역대급 불황을 만들 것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역대급 호황이 올 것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문제는 냉정하게 바라보면 어느 한쪽이 설득력이 있어야 되고 이렇게 쏠림이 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게 맞는 것 같고, 또 저렇게 보면 저게 맞는 것 같고, 이 사람 말 들으면 이게 맞는 것 같고, 저 사람 말 들어보면 또 저 사람 말이 맞는 것 같고, 뭐 좀 그렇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스타일이 종잡을 수 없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은 마치 세계의 중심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인 듯 합니다. 그래서 투자를 어떻게 해야 하나 감이 안 오시는 분이 많으실 것 같은데, 일단 도널드 트럼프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성향의 사람인지를 잘 알면 단기적인 미래는 보일 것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요번에 제가 좀 찾아보니까 도널드 트럼프가 어떤 성향의 사람인지를 제대로 설명해 주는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트럼프 대통령의 말과 행동하는 부분을 말씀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그런 글들이 대부분이고, 그분의 행보와 사업에 대해서는 많이들 말씀들을 하시는데 트럼프 대통령의 타고난 기본적인 성품에 대해서는 관심이 많이 없으신 것 같습니다. 제가 살면서 보니까 우리 선조들이 정말 현명하고 현실적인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요. 많은 말씀들 중에 사람 못 고쳐 쓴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 말도 참 맞는 것 같습니다. 사람 잘 안 바뀐다 이런 것보다는 사람은 바뀔 수 없다가 맞는 표현인 것 같다는 생각을 저는 종종 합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어떤 사람인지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의 행보, 업적, 뭐 비즈니스 마인드 이런 거 말고요. 뭐 그런 건 너무 많으신 분들이 말씀을 하시니까요. 남들이 다 이야기하는 그런 건 말고요. 근본적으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도널드 트럼프는 뉴욕 퀸즈에서 태어났고 아버지 프레드 트럼프는 부동산 개발업자로 엄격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부자였던 것은 확실합니다.
아이들을 The Cure Forest School이라는 초등학교와 중학교만 있는 사립학교에 보냈고 당시 부자들만 가는 학교였습니다. 트럼프의 부모님은 자녀들을 좋은 학교에 보내서 좋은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돈을 썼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명문 사립학교를 보내는 것은 당시에도 돈이 많아야지 가능했던 것이고요. 그런데 중학교 졸업 후 뉴욕 군사고등학교를 보냈습니다. 여기에서 잘 봐야 하는 것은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명문 사립학교를 보냈고 고등학교를 뉴욕 군사고등학교를 보낸 것인 건데요. 이 군사고등학교는 미국의 사관학교하고는 완전히 다른 것인데요. 소위 말하는 감당 안 되는 학생들이 많이 보내졌던 학교입니다. 좋은 대학의 진학률도 낮았고요. 군사고등학교인데도 불구하고 사관학교 진학률이 낮은 그런 학교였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졸업 후 대학보다는 군대를 가는 학생들이 많은 학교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뉴욕 군사고등학교는 당시 금전적인 여유가 있고 교육열이 있는 집에서 보낼 만한 학교는 아니었던 것입니다. 일반적인 관점에서 트럼프의 부모님은 말이 안 되는 선택을 한 것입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그 당시 명문 초등학교, 중학교를 사립을 보낸 경우는 대부분의 경우 명문 사립학교를 보내는 것이 부자들 사이에서는 일반적인 루트였던 것입니다. 그러면 트럼프가 그 군사고등학교를 가고 싶어 했냐면 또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트럼프는 가기 싫다고 쌩 난리를 쳤다고 하죠. 그러면 트럼프 아버지 입장에서는 왜 누가 봐도 말도 안 되는 그런 선택을 했을까요? 트럼프는 그만큼 꼴통이었던 것입니다. 우리 왜 그 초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 보면 이건 뭐 도저히 감당 안 되는 그런 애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애였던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요즘 한국에 태어났으면 오원영 박사님이 그 하는 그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이런 데 나오면 시청률 대박치고 뭐 그럴 아이였던 것입니다. 뉴욕 군사학교에서 트럼프는 야구와 풋볼을 했고 졸업할 때는 교내 지도자 학생 중 한 명이었습니다. 우리식으로 생각하면 반장 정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터프한 아이들만 모아놓은 곳에서 교내 지도자 학생 중 한 명이 되었던 것을 보면 천성이 상당히 터프한 사람은 맞는 것 같습니다. 또 군사고등학교 내에서는 성적이 좋았으니 교내 지도자 학생 중 한 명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학교의 급이 좀 낮았기 때문에 이 학교에서 그 정도 공부를 잘해가지고는 좋은 대학을 갈 수가 없었습니다. 트럼프는 포덤 University를 입학을 했습니다. 당시 포덤 대학교는 돈이 좀 있는 백인들은 쉽게 들어갈 수 있는 학교입니다.
지금하고 그때하고 비교를 하면 안 되는 것이, 그때는 대학을 안 가는 아이들도 많았기 때문에 돈만 좀 있으면 대학 가기가 상당히 수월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아시안도 많이 없었고 그랬으니까요. 백인들만 많이 가는 때였으니까요. 어, 사 년의 군사 고등학교에서 규율이 있는 생활을 하면서 철이 좀 들었고, 초등학교, 중학교에 다니던 아이들이, 그러니까 동네 친구들이 좋은 대학교를 가는 걸 보고 이제 자존심이 상했던 트럼프는 포덤 대학교에서 영혼을 갈아 넣어서 공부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해서 명문 유펜 와튼 비즈니스 대학교에 트랜스퍼를 하는데 성공을 합니다. 그때 공부하는데 재미를 붙였는지 아니면 제 생각에는 그냥 나이가 들어, 남들 나이 들면 철 들거든요. 나이가 들어서 철든 것인지 졸업 학점을 다 이수하고도 회계와 재무를 알아야지 앞으로 사는데 도움이 되겠다고 판단해서 안 해도 되는 financial accounting 수업을 몇 개 더 수강해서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트럼프의 성장과 과정을 보시면 생 양아치였다가 군사고등학교에 가서 좀 다듬어지고 대학 가서 열심히 공부하는 우등생이 된 것입니다. 좀 윗사람들은 싫어하고 아랫사람들은 좋아하는 좀 동네 큰형님 같은 스타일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사람들이 진짜 무서운 것이 내면에 진짜 완전 양아치 기질도 있고, 또 내면에 자기만의 흔들림 없는 규율이 있고, 또 내면에 우등생 기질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 다양하게 나타나는 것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자기 이익을 위해서 막 거짓말도 스스럼없이 막 하고요. 또 어떻게 보면 또 너무 합리적인 것 같기도 하고, 어떤 상황에서든 다양하게 표출을 해내는 것입니다. 보는 사람 입장에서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헷갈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뭐라 하는지 어떤 생각을 하는지 뭐 말하는 건 사실은 들을 필요가 별로 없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 안에 가지고 있는 규율을 가지고 판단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뭐 그 트럼프 그분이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뭐 술, 담배, 문신 안 된다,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자기만의 법칙이 있는 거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행정력에서 가지고 있는 자신만의 법칙은 미국은 돈을 적게 쓰고 미국이 돈을 많이 벌어야 한다, 이거거든요. 양아치 기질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게 만들고, 우등생 기질은 또 그 일을 해낼 수 있는 부지런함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일을 해내야 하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프레임 안에 있는 일을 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부작용은 손해를 안 보는 선에서 상관 안 해, 이런 식인 것입니다. 트럼프의 이런 성향을 이해를 하면 투자하기가 한결 수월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미국이 돈을 적게 쓰고 미국이 돈을 많이 벌게는 할 것인데 그 과정에 부작용은 어디에서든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트럼프의 천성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초반에는 혼돈, 후반에는 상승, 이런 결과가 나올 확률이 높다는 추론을 자연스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후반에 나라는 강해지기는 할 텐데 많은 개인들, 그러니까 미국 시민들도 나라가 부강해지는 만큼 강해지기는 힘들 것이라는 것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사 년 뒤에 나라는 엄청 부강해져 있고 강해져 있는데 개인의 수입은 그대로일 확률이 좀 높은 것입니다. 물가는 그만큼 또 올라갔을 것이고요. 기준이 안 잡혀 있으면 여러 가지 자잘한 바람에 흔들리고 방향을 잃고 혼돈스러워집니다. 이해가 안 되면 기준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요즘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지구의 중심이 되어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정보는 겉으로 보이는 정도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제가 정리하고 잡은 기준을 공유를 해봤습니다. 이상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봉!